열심히 또 뛰어주셨고 좋은 경기를 보여주셨는데요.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엘지 트윈스가 우승 확정 짓고 나서 이렇게 좀 좋은 기분으로 야구장 찾아와 주셨을 텐데 저희 선수들이 조금 좋지 않은 경기력을 며칠 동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일단 죄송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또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 선수들이 또 그라운드에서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뛰어서 오늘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어, 항상 뭐 인터뷰 너무 좋습니다. 어, 정규리그 우승 이후에 축하 연락도 좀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. 요즘도 기분 어떤지, 또 우승의 기운을 계속해서 만끽하고 있는지 예, 한번 전해주세요.
어, 이십구 년 만에 이렇게 우승할 수 있는 팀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요. 근데 뭐 아직까지 다시 한번 저희에게는 매직 넘버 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또 선수들이 아직까지는 거기에 이 정규 시즌 우승은 또 우승인 거고 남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또 저희 선수들은 프로니까 잘 정비해가지고 남은 네 경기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네, 너무 좋습니다. 박해민 선수가 그 전에 인터뷰할 때 일 위 팀의 자부심을 팬 여러분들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, 이제는 리그 우승팀 팬으로서의 자부심을 또, 어, 팬분들께서 느끼고 있는데요. 다 말씀하시는 대로 약속을 또 지켜주셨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, 어, 남아있는 우리 과제가 하나 남아있잖아요. 박해민 선수 개인적으로의 각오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남은 한국 시리즈 해가지고 통합 우승 해가지고 다시 한번 팬분들이 통합 우승의 팀원이 또 팬이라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우리 박해민 선수 마지막으로 엘지 트윈스 한번 외쳐주시고 다 함께 파이팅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엘지 트윈스!
박해민 선수였습니다. 아.